자, 그럼 이어서 십일 번 문제 해보겠습니다. 어, 다음을 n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시오. 시그마가 무려 세 개 있는데요. 첫 번째는 k를 일부터 l까지도 하고 시그마. k니까 요거만 하면 되겠죠. 요거 한 식은 뭐로 나와서 L로, L에 대한 식으로 나올 텐데, 그러면 L을 또 일부터 m까지. 그럼 이게 m에 대한 식이 될 텐데, 그거는 m은 일부터 n까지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더해 나가는 게 되겠습니다. 시그마를 풀어줘야 되는 건데요. 다 써서 계산하기 힘드니까요. 중간중간 아는 건 이제 풀어서 어, 미리 써두고 바로 넣는 방식을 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맨 먼저 여러분이 그 K가 일부터, 아, 시그마 K가 일부터 L까지, 에, K는요. 여러분 이분의, 그죠? K에 대해서 K가 변수가 되는 거죠. 이분의 L에 L 플러스 일이라고 바로 쓸 수 있습니다. 이거 바로 풀어서 쓰고 지나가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게 M이 일부터 N까지 한번 지나갔고요. 예, 그 다음 거 계산을 해야 되겠죠. 그 다음 계산한 거 써보시면, 예, 중괄호, 아, 소괄호 치고요. 그럼 L이 일부터 M까지인데 여기서 이제 계산이 이분의 요게 이분의 L의 제곱 플러스 L 요거를 계산해 주면 되는 겁니다. 이분의 L의 제곱 플러스 N. 그죠? L이 일부터 M까지. 요거를 계산을 하겠습니다. 계산할 때는 마찬가지 M이 일부터 N까지고요. 저거 이분의 일 앞으로 빼도 됩니다. 이분의 L의 제곱 플러스 L이니까 이분의 일 앞으로 빼고요. 요거 이분의 일 앞으로 빼주시고, 예. 요게 뭐가 됩니까? 예, 시그마 하나씩 나누죠. 시그마 K가 아니고 L이죠, L. 예, L이 일부터 M까지 L의 제곱. 그죠? L의 제곱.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시그마 L이 일부터 M까지 L이 되겠습니다. 요렇게. 각자 계산 되겠죠? 요거 계산한 거 바로 쓰자고요. 요거는 뭡니까? 일부터 M까지 L의 제곱이니까 이거는 육분의, 그죠? M이죠, M. M의 M 플러스 일에 이엠 플러스 일. 요렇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 요거죠. 어, 뭡니까? L이 일부터 M까지니까 요거는 이분의 더하기 이분의 M의 M 플러스 일이 될 겁니다. 되겠습니까? 자, 요거를 계산을 좀 해주겠습니다. 어, 통분을 해보죠. 육분의. 그러면은, 아, 이쪽에다 계산할까요? 왼, 아, 요쪽에다. 어, 육으로 묶어주니까요. 공통인수 최대한 묶어보고, 육분의, 그죠? M의 M 플러스 일이 되겠고, 남은 게 앞에 거는 이엠 플러스 일 남았고, 자, 뒤에 게 이니까 분모 분자에 삼 곱했겠죠? 여기 그러니까 삼이 더하기가 되겠습니다. 앞에 거 이엠 플러스 일 그대로 있고요. 그 정리해주면 육분의 M의 M 플러스 이고, 저게 이엠 플러스 사예요. 이엠 플러스 사. 약분 되겠죠? 약분하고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이거는 삼이고, 여기가 뭐야? M 플러스 이입니다. 자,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자, 그거 가지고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분의 일 앞으로 더 빼죠. 이분의 일 앞으로 빼고요.
m이 일부터 n까지고 남은 게 삼분의, 그죠? 삼분의 m에다가 m 플러스, 어, 여기를 지금 이 뭡니까? 네, m에 m 플러스 일로 묶어죠. 여기가 일이죠, 일. m 플러스 일. 예. 요거로 묶은 거죠. m에 m 플러스 일, m에 m 플러스 묶었으니까 m에 m 플러스 일이고, 요 이엠 플러스 일, 그죠? 이엠 플러스 일 이거 삼이니까 삼 더해서 이엠 플러스 사, 야, 이엠 플러스 사니까 m 플러스 일로 나눈 거고, m m 플러스 일이었습니다. 그러면 m에 m 플러스 일, 어, 여러분 알아 잘 쓰셨을 것 같고요. 남은 게 이제 m 플러스 이입니다. 자, 이제 m에 대해서 식으로 고쳤으니까요. 정리를 좀 해보면 삼분의 일 또 앞으로 빼죠. 그러면 육분의 일에 원래 아랫줄에 써야 되는데 공간이 안 나올 것 같아서 여기 좀 이어서 쓰겠습니다. m이 일부터 n까지 m의 m 플러스 일에 m 플러스 이, 이거 전개를 다 시켜야겠습니다. 이제 계산 다 해야 되니까요. 그러면 m의 삼 승, 그죠? 어, 요거들 계산한 게 m의 제곱 플러스 삼 엠 플러스 이니까 거기다 m만 더, 더 넣어주면 되겠죠? m의 삼 승에 삼, m의 제곱 플러스 이 엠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셨습니까? 한번 넘어가 볼까요? 자, 이제 하나씩 계산해 봅시다. 앞으로 쭉 길게 나와서 하겠습니다. 시그마니까요. 육분의 일 해주고 하나씩 하겠습니다. 육분의 일. 자, 실제로 이거죠. 실제로 여러분 한 거는 아, 뭐 소괄호만 쳐도 되겠군요. 시그마 안에서 넣으면요, 각자 계산하는 거죠. 그죠? 뭐부터? m이 일부터 n까지 m의 삼 승 계산이 될 거고, 시그마 m이 일부터 n까지 뭐의 제곱? 예, 삼 n의 제곱 계산이 되고요. 그 다음에 m이 일부터 n까지 이 엠 요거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그죠? 계산한 거 하나씩 써볼까요? 자, 육분의 일이고요. 자, 하나씩 쓰겠습니다. m의 삼 승. 자, 일부터 n까지 m의 삼 승이니까 사분의, 그죠? 끝이 n의 제곱, 그 다음 m 플러스 일의 제곱하면 되겠고요. 얘는 삼 곱하기, 자, 이거 m의 제곱이죠. m의 제곱, 삼 m의 제곱. 자, 일부터 n까지니까요. 육분의, 그죠? n의 n 플러스 일에 이엔 플러스 일. 그 다음 두 번째 이 곱하기 m이죠. m이 일부터 n까지니까 이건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이 되겠습니다. 자, 약분할 수 있는 거 다 약분하고요. 요건 이가 되겠고, 요거 다 지워지겠고요. 공통인수가 뭐 보여요? n의 n 플러스 일 보이시죠? 그죠? 여기도 n의 n 플러스 일, 여기도 n의 n 플러스 일, n의 n 플러스 일 묶어주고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는요, 육분의, 그죠? 공통인수 빼냅시다. n의 n 플러스 일 묶어냈습니다. 자, 안에 뭐가 남는가 한번 보죠. 안에 일단은, 예, 사분의 n의 n 플러스 이 남고요. 그 다음 분모 이거 이 남죠? 이분의 이엔 플러스 이 남고요. 그 다음에 저거는 다 빠졌으니까 뭐가 남아? 일이 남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통분해서 정리를 한번 해보죠.
그러면 육분의 n의 n 플러스 일이 되겠고, 자, 이거 사로 통분하겠습니다. 사로 통분하면 이거 앞에 거는 n의 제곱 플러스 n, 뒤에 거는 사가 곱해지고 이가 이가 곱해질 거죠. 이거 사 만들 거니까 여기도 이, 여기도 이죠. 그러면 사 엔 플러스 이입니다. 에, 사 엔 플러스 이고 저거 사니까 더하기 사 되겠네요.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옆에 좀 쓰자. 공간이 없으니까요. 그럼 육분의 n의 n 플러스 일이 될 거고요. 요거는 사분의 정리해보니까 n의 제곱 플러스 오엔, 그죠? 사엔이니까 오엔 플러스 육이네요. 자, 요거 인수분해 되겠죠. n의 제곱 플러스 오엔 플러스 육은 여러분이 n 플러스 이에 n 플러스 삼으로 인수분해 되겠습니다. 그죠? 분모를 합 곱해서 이십사로 만들면 되겠습니다. 이 계산 다 됐네요, 드디어. 아슬아슬했네요. 그죠? 자, 그러면 얼마냐 하면은, 아, 여기다 써야겠네요. 육, 사, 이십사, 분모 이십사고요. 자, n에 n 플러스 일에 n 플러스 이에 n 플러스 삼으로 계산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정답을 구하실 수가 있겠어요. 자, 식이 좀 길었지만 차분하게 차근차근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아까 우리도 하면서 뭐 알고 있으면서도 막 m을 n으로 쓰고 막 그런단 말이죠. 자, 유리 미끄러워서 그런데 여러분 쓸 때는 엠엔 표시 좀 잘해서 헷갈리지 않도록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자, 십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여기 주의할 거 나왔습니다. 자, 시그마 n이 변수가 n이에요. 여기 안에 거는 일부터 이십까지 하면 그러니까 이게 n에 대한 식이 나오겠죠. 자, 주의할 게 여기 나왔습니다. 보실까요? 시그마가 k는 일부터 n까지인데 마이너스 일 엔 마이너스 일 승? 이거 n에 대한 거죠. k 아닙니까? 변수가? 변수는 여기고 이거는 상수입니다. 상수. 계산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앞으로 빼도 되겠습니다. 주의하셔야 돼. 요게 k였으면 k 마이너스 일 승이면 이거를 해서 여러분 뭐 나중에 배울 계차수열 같은 걸 생각해야 됩니다만 이거는 그럴 필요 없고 k에 대해서 변수니까 요것만 변수고요. 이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건 넘기시면 되고요. 이건 여러분 잘 아는 등차수열이 되겠습니다. 맞습니까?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죠. 여러분이 먼저 할 일은 저 마이너스 일의 엔 마이너스를 뺐을 것, 그죠? 그래서 시그마 n이 일부터 이십까지고요. 저거 앞에 뺐습니다. 요거 마이너스 일에 엔 마이너스 일 승이고 요 안에 요 시그마는 요것만 계산해야죠. 요게 그래서 이거는 중괄호를 한번 쳐줘야겠죠. 예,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요게 뭐죠? 예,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자, 요걸 계산해야죠. 그러니까 k, k가 일부터 n까지 시그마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요거 계산하고 그게 n에 대한 식으로 바뀌면 이걸 묶어서 n으로 계산하면 되겠죠.
되겠습니까? 자, 그래서 구분이 잘 안 되시면은 여러분 이렇게 대괄호를 한번 쳐서 계산, 요걸 계산할 거다 라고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녹색 거 계산하셔야 되는데요. 이 케이 마이너스 일 보면 기억나는 거 있습니까? 일 차식, K는 일 차식, 그죠? 무슨 수열? 예, 등차 수열이 되고요. 근데 시그마 알면 등차 수열 할 필요 없습니다. 왜? 시그마 나누면 되거든요. 바로 거기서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저는 이거 나오면 여러분이 어떻게 생각했어? 첫 번째 뭐로? 등차 수열로 보고 생각했고요. 두 번째 오늘 배우면 시그마로 됩니다. 등차 수열은 뭐예요? 이 케이 마이너스니까 첫 장 이를 넣어서 이 빼기 일이면 일이니까 첫 장이 이건 거고, 공차가 뭐였죠? n은 이를 넣어서 이는 사니까 사 빼기 일은 얼마? 삼이죠. 그래서 공차가 삼인 등차 수열을 만들어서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러나 시그마 알면요, 그냥 이걸 이렇게 쪼개는 거예요. 어떻게 쪼개냐면 이로 묶어내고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그냥 k 하면 되는 거고요. 빼기 k가 일부터 n까지 그냥 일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럼 굳이 이렇게 계산할 필요가 없지요. 맞습니까? 계산이 바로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시그마 배우는 건 그걸 배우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좀 더 복잡한 형태를 여러분이 신속하게 계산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요. 저거를 이제 풀어준 거 한번 써주죠. 예. 그러면 요거 계산하고 갈까요? 시그마로 이 곱하기, 그죠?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이고, 요건 일이 n개니까 n이죠. 약분될 거고, 따라서 이거는 n의 제곱 플러스 n 빼기 n이니까 뭐로 빠져요? 그냥 n의 제곱으로 빠집니다. 계산 다 됐죠? 어, 그럼 나머지가 뭐냐면 이제 중괄호 한번 쳐주겠습니다. 여기서 중괄호로 바뀌고 요게 마이너스 일에 n 마이너스 일승이고요. 저 녹색 게 바로 뭐, 뭐로 바뀌었어요? 예, 얘게 n의 제곱으로 빠졌겠죠. n의 제곱으로 빠져서 요거를 n은 일부터 이십까지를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게 우리가 봤던, 조심하셔야 돼요. 아, 이러면 이거 뭐 등비수열 아니에요. 이것 때문에 이거는 계산이 안 됩니다. 그죠? 이런 거 지수꼴인데 뭐 첫 장? 등비수열? 등비수열 말을 못해. 왜? 이게 같이 커져 버리니까. 그죠? 같이 등비수열 되는, 등비라는 거는 예, B가 일정이 커져야 돼요. 일정하지가 않죠. 마이너스 일에 n 곱한 꼴로 커지니까 이거는 등비라고 말할 수가 없고 등차라고 말할 수도 없고, 어떻게 해야 돼? 예, 이럴 땐 나열해서 생각해 봐야 됩니다. 뭐 해야 된다고? 예, 나열해야 됩니다. 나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부터 이십까지니까 한번 써보죠. 제일 처음 일 넣어봅시다. 일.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일 영승이니까 일이죠. 그러면 일의 제곱입니다. 됐습니까? 이 넣어보죠. 이 넣으면은 n에다 이 넣는 거야. 그럼 이건 n에다 일 넣었으니까 마이너스 일의 영승 일의 제곱. 아, 이걸 쓸까요? 예, 쓰고 하죠. 예, 마이, 자, 일 넣었으니까 마이너스 일의 영승에 일의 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마이너스 일에 이 빼기 일이니까 일 승 곱하기 이의 제곱. 그 다음에 어, 삼 넣으면 마이너스 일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맞습니까? 그 다음에 사 넣으면요, 마이너스 일의 삼 승 곱하기 사의 제곱. 옆에 내려 좀 쓸게요. 음, 오 넣으면요. 마이너스 일의 사 승 곱하기 뭐의 제곱? 사의 제곱이, 아, 오의 제곱이죠. 오의 제곱. 오 넣었으니까요. 오를 왜 졌다 씁니까? 그죠? 예, 사가 아니고 오의 제곱. 그 다음에 육을 넣으면요. 마이너스 일의 몇 승? 오 승의 뭐의 제곱? 육의 제곱. 그러니까 하나씩 키우면 되죠. 그 다음 마이너스 일의 몇 승? 마이너스 일의 육 승 곱하기 뭐 칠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의 칠 승 곱하기 팔의 제곱 이렇게 쭉 가겠죠. 쭉 가서 어, 십구니까요. 마이너스 일의 열여덟 승, 그죠? 열여덟 승 빼기 십구 제곱 빼기 마이너스, 아니, 더하기 마이너스 일의 십구 승에 이십의 제곱 되겠죠. 자, 뭐 좀 써놨습니다. 여러분 이게 보이실 거예요. 뭐냐면 지금 공통되는 게 마이너스 일의 홀수승한 마이너스 일이죠. 요게 마이너스 일 될 겁니다. 마이너스 일. 요것도 마이너스 일, 요것도 마이너스 일, 여기도 마이너스 일, 그죠? 여기도 마이너스 일이야. 다른 건 뭐죠? 그 다음에 제가 파랗게 칠한 부분은 다 그냥 일이죠. 그죠? 요것도 일이고요. 요것도 일이고, 요것도 일이고, 요것도 일입니다. 그죠? 파란색인데 분홍색 하고 있네요. 일단 실선으로 그은 거. 그러니까 이걸 간단히 써보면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의 제곱 됩니까? 삼의 제곱 마이너스 사의 제곱, 그죠? 오의 제곱 마이너스 육의 제곱. 이렇게 둘씩 묶어서 여러분 뭔가 보이시죠? 네, 뭐가 보여? 두 개씩 묶으니까 일, 이 묶으니까 이거 A, A제곱 빼기 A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이것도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보일 거죠. 그럼 계속 두 개씩 요렇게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맨 마지막 것도 이렇게 두 개를 묶을 수 있겠죠? 그래서 점점점 하면 마지막 것도 십구의 제곱 마이너스 이십의 제곱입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세트로 묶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요거 몇 개씩? 두 개씩. 총 몇 개 나와? 스무 개니까 열 개 나오겠지. 열 개. 요런 거 몇 개? 열 개가 나올 겁니다. 자, 합차죠, 합차. A제곱 빼기 B의 제곱인데 이게 뭐죠? 예, 일 빼기 일 더하기입니다. 그죠? 그 다음 뭐? 삼 빼기 사에 삼 더하기 사입니다. 쭉 되겠죠? 십구 빼기 이십에 십구 플러스 이십이에요. 자, 멈추지 말고 생각해보면 이거 죄다 뭡니까? 주황색 이 부분. 이거 전부 다 마이너스 일이에요. 전부 다 마이너스 일. 그 다음 뒤에 거는요. 일 더하기 이 더하기, 그죠? 또 이 바꾼다니까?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쭉, 쭉 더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에 거는 모조리 뭐? 모조리 마이너스 일이고요. 그죠? 그 다음 안에 게 뭐죠? 순차적으로 다 더한 거예요, 이게. 뭐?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오 더하기 육 더하기 어디까지? 예, 십구 더하기 이십까지 있겠죠. 요걸 계산하라는 얘기였습니다. 자, 이제 계산 되겠죠? 예, 처음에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럼 뭐랑 똑같아? 이 녀석이, 예, 이 녀석이 여러분 잘 아는 뭐 등차수열과 똑같죠. 여러분 또는 시그마 k는 일부터 어디까지? 이십까지 k도 똑같고, 그죠? 그럼 등차수열로 봐도 이분의 항수 몇 개? 스무 개. 그 다음에 첫 항이 일이고 끝에 항이 이십, 이십일. 이걸 고쳐도 이분의 이십에 n의 n 플러스 이십일 똑같습니다. 계산이. 그죠? 그래서 이 부분은 곱하기 이분의 이십 곱하기 이십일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약분 되겠죠? 요거 십입니다. 십. 그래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백십이다. 이렇게 계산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요거 좀 찾아내기 어려운 형태였습니다. 어, 다시 한번 여러분 해보시고, 어, 점검해 보시고요. 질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